네, 여러분, 여기가 어디냐면요, 드디어 여인의 섬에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 여인의 섬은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칸쿤이 살짝 제주도라고 하면은 여인의 섬은 우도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여인의 섬이 얼마나 좋은 곳인지 제가 한번 보고 여러분들께 또 설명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러분, 카트를 탈 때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보시면 크락션이 없어요. 살짝 위험할 수도 있어요. 좌회전하면 좌회전한다, 이렇게 수신호를 만들어서 그렇게 운전하는 게 안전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크락션 없어요, 여기. 네, 이렇게 이제 여인의 섬 오시면은 은근히 넓어서 골프 카트로 이렇게 운전하면서 투어를 많이 즐기시거든요. 자, 오른쪽 보시면 이제 기념품을 팔 수 있는, 여기도 흥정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사기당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측을 보시면은 선착장이에요. 여기가 올 때도 이쪽으로 가고 갈 때도 이쪽으로 간답니다. 여기가 이제 오토바이 파는 데예요. 거의 뭐 충무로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우측에 보면 배가 있는데 이 배는 여기 있는 상인들이 타는 배, 일반 관광객들은 절대 절대 때려죽어도 못 타는 그런 배입니다. 우체국에서 나온 차가 아니라 택시예요, 택시. 이것도 택시예요, 우체국이 아니라. 거의 뭐 여기가 제주도의 우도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아, 보세요 여러분들, 그림이에요, 그림. 정말. 아, 여기서 이 골프 카트를 타고 운전하는 이 기분을 만끽하시려면 꼭 여인의 섬 한번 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 이뻐요, view가. 아, 그냥 이 골프 카트를 타고 가면 바로 직진하고 싶네, 바다로. 지금 많이 개발이 돼서 뭐 땅값도 많이 올라서 이제 수익이 짭짤할 거예요, 아마. 쓰레기장이에요. 여러분들 못 느끼시겠지만 지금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아. 자, 여기는 어디냐면 여인의 섬 골목골목길을 한번 투어 한번 해볼 거예요. 정말 이 사람들이 사는 리얼 그 모습을 한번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기념품 파는데 비싸요. 친구. 여기가 이제 카페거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있다고 또 소문났어요. 여인의 섬 하이라이트예요, 여기가. 예? 저기 보시면 짚라인도 여기서 타고 막 그런다고 하니까요. 와서 짚라인 타고 하시면 기가 막힐 겁니다, 아마. 무헤레스의 상징 여인의 섬 동상이에요. 살짝 다소 좀 민망하기도 하지만 다산의 상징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만지고 가든가 뭔가를. 여기 여인의 섬이 도마뱀이 또 많이 나와서 이렇게 도마뱀 동상도 있고 그런데 중요한 건 도마뱀이 아닙니다. 저쪽에 보시면 화장실이 있는데 돈을 받아요, 여러분들. 이왕이면 뭐 호텔에서 페트병이라도, 호텔 돈에서 먹은 게 아직도 소화가 안 된다. 그럼 또 저기 산책로가 있거든요. 저기 산책로 한 바퀴 걷고 나오면 소화도 되고 나오는 김에 저기 아까 다산의 상징 그 여인의 섬 동상을 한번 딱 만지고 집에 가서 한국 가서 결혼해서 애도 순풍순풍 낳을 수 있는, 얼마나 좋습니까? 여인의 섬 강추할게요, 강추. 이 랍스타가 있는데 이 랍스타는 바로 여기 바로 뒤에 바다에서 직접 잡은 그런 랍스타라고 합니다. 근데 비싸요. 네, 그래서 살짝 비추. 자, 이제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가 정말 여인의 섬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라고 저는 개인적인 피셜, 수영도 할 수 있고 물이 너무 맑아가지고 스노클링도 가능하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스냅 촬영, 워낙 이쁘다 보니까 스냅 촬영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여인의 섬 오시면은 무조건 여기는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